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다 이렇게 밀게요. 민 다음에 좀 두 칸씩으로 한 다음에 복도같이. 또 건축 실력이 늘었기 때문에. 아, 모래가 있어야 되는데. 눈정이 있네. 아, 네, 모래 저쪽에 있다, 저쪽에. 아, 모래가 많아야 되는데. 이 정도 캐놓고. 너무 좀 심각하면 좀 크리티로 좀 꺼낼게요. 너무 심각하면 어쩔 수가 없잖아요. 인정? 인정인가? 많이도 만들었네. 하루. 템 정리 좀 하자. 일단은. 템 정리. 아, 양털도 중요하지.
Up here, we're free.
흙도 혹시 몰라. 응.
Bound only by frozen memories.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오케이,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응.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죠? 저도 모르겠어요. 크크. 좀 자연과 좀, 그렇게 자연과 좀 하겠습니다. 자연. 자연이 소중하지. 아, 나 지금 석탄을 구해야 돼서. 어쪽 몬스터 많던데 한번 제가 도전해보겠습니다. 곡괭이가 있으니까요. 저기 가면 동굴이 있을 텐데. 여기 모래 있네. 좋아, 좋아. 모래 많아. 많아, 많아, 많아. 동굴 있었네. Where is the 동굴? A friend.
다양한 브금들도 제가 다 준비하고 있으니까. 오케이, 석탄 바로 놨고요. 동굴 탐험을 하고 곧 그냥 가죠. 5개쯤 남겨줄까? 5개쯤 남겨주죠. 가자, 가자. 어딨지? 저쪽인가? 가고. 먹고 싶다. 이렇게. 이렇게. 저때 두 개도 나쁘진 않아요. 빡빡 밀죠. 빡빡 밀어. 이렇게 하면 안 돼. 괜히 내 글자 따랐네. 평평한 데서 할 걸 그랬나?
진짜. 돌도끼를 만들고. 전 그거 막 초딩이랑 놀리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가요. 여러분들 그러지 않으세요? 초등학생이 뭐 나쁜 것도 아니고 뭐 초등학생이 뭐 죄를 졌습니까? 아니죠? 초등학생이라고 막 놀리는 사람들 이해가 안 갑니다. 전 뭐 놀림받진 않죠. 근데 제가 어릴 때 초등학생 때 막 사람들이 막 초딩이라고 막 놀리고 뭐 그랬던데 뭐 초등학생이 나쁜 말로 초딩이거든요. 제가 유튜브에서 깡깡이 TV에서 그거 뭐 초딩이라고 한 건 지금 오늘이 처음인데 초등학생이 뭐 나쁜 것도 아니고 이해가 안 가네요 도대체. 왜 두 개가 나오지? 이렇게 하신 다음에 아니! 아, 이거 나무 만든 이유가 이렇게 여기가 주방이에요.
Up here, we're free,
하루를 더 만들까?
bound only by frozen memory.
뚝딱뚝딱 할게.
아, 지금 뭘 만들지 모르겠어요. 주방에 하루 더 만들자. 하루 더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어차피 뭐 하루 많으면 좋지. 나무로 해도 되는데 한 거를 나무로 하면 좀 낭비가 되니까. 예쁘나? 별로 안 예쁜데. 그러면 이런 걸로 해야겠어요. 주방에도 또 필요한 게 있지. 빙구님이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나? 최대한 빙구님이 좋아하시게 만들었는데, 아, 여기 딱 이렇게 통통 튀니까 별로 안 좋네요. 한 요 정도 해야겠다. 주방에만 이렇게 해놓고. 오케이. 그 다음에 상자를 이제 쓸 겁니다. 아, 여기 다 보여. 이런 거 다 신경 써준단 말이에요. 이게 고수들이. 비 온대? 비 오네. 데미지 안 받게 물에. 밖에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그럼 한번 자연인이 돼볼까?
Up here, we're free, bound only by frozen memories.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 정도까지 해주고. 나 그거 못하겠는데? 1일차 그거 못하겠는데? 이게 여긴 자연을 보는 곳이니까. 아예 나 여기 나무 설치해야 되는데. 아, 그냥 이쪽을 주방, 주방. 얼굴 절대 안 합니다. 갑자기 뭐 생각나세요? 잠만, 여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